안녕하세요. 키미써미입니다. 오늘도 태양경배 자세 B동작으로 순환하면서 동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트 앞쪽으로 오셔서 두 번 엄지발가락과 뒤꿈치를 붙여줍니다. 자, 기본 자세 타다사나 어깨를 뒤로 활짝 긴장 풀어주시고 손바닥 정면에 자, 살짝 눈을 감으셔서 그대로 발바닥 전체적으로 균형을 잘 잡아보도록 하세요. 턱은 살짝 몸쪽으로 당겨주셔서 뒷목을 열어주실 거고 배꼽에도 살짝 긴장을 주시며 괄약근, 괄약근도 한번 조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호흡 소리를 들어보실 거예요. 이 동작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대로 시선 정면. 숨을 마시면서 손끝 위쪽에 사십오 도, 시선은 손과 손 사이. 처음엔 천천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시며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양옆으로 벌려주시며 배꼽, 가슴, 머리순, 우타나사나. 마시면서 정면 바라보시며 등을 활짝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쉰 호흡에 손바닥 바닥에 왼다리 뒤로 오른다리 뒤로 플랭크. 차투랑가로 곧바로 들어갈게요. 겨드랑이 사이사이 붙여주시고 마시면서 up dog, 괄약근을 조이며 시선 하늘, 발등이 바닥이시면서 손으로 바닥을 밀어줍니다. 턱 하늘 쪽, 내쉬면서 down dog, 발바닥 전체적으로 바닥을 밀어줍니다. 자세는 그냥 천천히 취해 주실 거고요. 이대로 시선은 손과 손 사이 바라보셔서 왼다리를 하늘 위로, 손과 손 사이로 점프, 오른다리 사십오 도 트셔서 뒤꿈치와 뒤꿈치 일직선, 엉덩이를 깊게 내려오시며 손을 머리 위로 만세. 어깨 긴장 들어가지 않으십니다. 뒤에 있는 다리도 쭉 펴질 수 있도록 에너지 주실 거고요. 특히 엄지발가락 안쪽으로 체중을 실어줍니다. 아래로 내려놓으세요. 자, 손바닥 바닥에 오른쪽 발등 정면, 왼다리 뒤로 플랭크. 동작 들어가실 때에는 손보다는 다리 쪽을 많이 수정하실 거예요. 자, 내쉰 호흡에 차투랑가. 마시면서 up dog. 괄약근을 조이며 시선 하늘.
내쉬면서 down dog. 발바닥 바닥으로. 자세를 견자세로 정렬을 들어가실 거고, 손과 손 사이 바라보시면 오른다리 하늘 위로, 손과 손 사이로 점프. 왼다리 사십오 도 트셔서 뒤꿈치 일직선 엉덩이 깊게 마시면 상체 위로 만세. 어깨 긴장 풀고 마찬가지입니다. 왼쪽 뒤꿈치 바닥 쪽, 특히 다리 안쪽 근육 사용될 수 있도록 에너지 내쉬면서 아래로 손바닥 바닥, 왼쪽 바닥 정면, 오른다리 뒤로 플랭크. 차투랑가. 마시면서 up dog, 괄약근 조이고 내쉬면서 down dog. 자, 이대로 호흡 다섯 번 들어갈게요. 자, 배꼽을 바라보듯이 유지하겠습니다. 어깨를 지그시 아래로, 새끼발가락과 뒤꿈치 일직선, 약간 안짱다리처럼 보이실 거예요. 호흡 두 번 더 들어가겠습니다. 자, 꼬리뼈를 하늘 위로 보내주듯이 마지막. 자, 이대로 시선은 손과 손 사이 바라보셔서 왼다리 점프, 오른다리 점프. 자, 자세 정렬, 두 다리 모아줍니다. 마시면서 정면 바라보세요. 자, 등이 활짝 펴지세요. 내쉬면서 배꼽 가슴 머리 우타나사나. 마시면서 무릎을 구부리시고 손을 사십오 도 위쪽에 손과 손 사이 꼬리뼈를 뒤로 보내두듯이 마시면서 올라오세요. 내쉬면서 아래로 타다아사나 호흡 정리. 자, 눈을 살짝 감으셔서 호흡 깊숙하게. 자, 이번에는 상상 의자 자세 취하실 때 손을 한번 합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호흡. 마시면서 무릎 구부리시고 손 합장, 시선은 손 끝. 올라오세요. 자, 내쉬면서 우타나사나. 마시면서 정면. 내쉰 호흡에 손바닥 바닥에 오른다리 뒤로 왼다리 뒤로 플랭크. 차투랑가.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 발바닥 바닥. 자세를 견자세를 제대로 취해주세요. 시선 손과 손 사이 바라보셔서 오른다리 위로 점프. 왼다리 사십오 도 틀고 엉덩이 내리세요. 상체 위로 만세.
아래로 내려집니다. 왼쪽 발은 정면, 오른다리 뒤로 플랭크. 차투랑가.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 발바닥 바닥. 자세 정렬. 손과 손 사이 바라보셔서 왼다리 하늘 위 점프. 오른다리 사십오 도 틀고 일직선 확인. 상체 위로 만세. 어깨 힘 푸시고 깊숙하게. 그대로 손 아래로 내리셔서 손바닥 바닥. 오른쪽 발등 정면, 왼다리 뒤로 플랭크. 차투랑가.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 다시 한번 견자세 다섯 번 호흡 깊숙하게. 어깨 지그시 아래로, 꼬리뼈 하늘 위로. 자, 마지막 호흡 정리. 자, 시선은 손과 손 사이. 오른다리 점프, 왼다리 점프. 자세 정렬. 두 다리 모으고 마시면서 정면, 등 활짝 내쉬면서 배꼽 가슴 머리 우타나사나. 자, 무릎을 깊게 구부리셔서 우카타. 손을 사십오 도 위쪽에 합장 들어가세요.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아래로 타다아사나 호흡 정리. 자, 마찬가지로 발바닥 골고루 체중을 실어주실 거고요. 자, 괄약근을 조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호흡 들어가세요. 그대로 시선 정면. 자, 이번에는 어, 상상 의자 자세 하실 때 손을 최대한 위쪽으로 하늘 위로 한번 뻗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 들어가세요. 타다아사나. 시선 정면. 마시면서 우카타아사나. 손끝을 위쪽으로 뻗어지는 느낌. 올라오세요. 내쉬면서 아래로 우타나사나. 마시면서 정면, 등 활짝 피도록. 내쉬면서 손바닥 바닥, 왼다리 뒤로 오른다리 뒤로 플랭크. 차투랑가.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 견자세를 잘 취해 주셔야 돼. 시선은 손과 손 사이, 왼다리 하늘 위로 점프. 오른다리 사십오 도 틀고 엉덩이 내리셔서 상체 위로 만세. 정면 어깨 힘 풀어줍니다.
좀 더 유지할게요. 그대로 상체 내리셔서 손바닥 바닥, 오른쪽 발등 정면, 왼다리 뒤로 플랭크. 차투랑가 up dog. 괄약근 조이셔야 돼요. 자, 내쉰 호흡에 down dog. 다시 한번 발바닥 바닥, 자세 정렬 견자세. 손과 손 사이 바라보셔서 오른다리 위로 점프. 왼다리 사십오 도 틀고 엉덩이 내리세요. 상체 위로 만세. 호흡 유지. 그대로 손 아래로 내리셔서 왼쪽 발등 정면, 오른다리 뒤로 플랭크. 차투랑가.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 그렇죠. 호흡 유지. 깊숙하게. 두 번 더 호흡 들어갈게요. 시선은 손과 손 사이 바라보세요. 네, 이대로 왼다리 점프, 오른다리 점프. 자세 정렬. 마시면서 정면 바라봅니다. 등 활짝 내쉬면서 down dog. 에이, 죄송합니다. 우타나사나. 무릎 구부리세요. 자, 손을 위쪽으로 뻗어줄 거야. 그렇지. 시선은 하늘 위 손끝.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아래로. 타다아사나 호흡 정리. 복부 살짝 조이실 거고요. 계속 깊숙하게 호흡. 발바닥 전체적으로 균형을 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꼽 긴장 주셨죠? 시선 정면. 계속 똑같이 들어가도록 할게요. 마시면서 손끝 위로, 시선은 손끝. 마시면서 올라오실 거야. 내쉬면서 우타나사나. 마시면서 정면. 내쉰 호흡에 오른다리 뒤로, 왼다리 뒤로 플랭크. 계속 내쉰 호흡에 마시면서 그치, 위로 견. 내쉬면서 down dog. 견자세 자세를 잘 취하신 다음에 손과 손 사이 바라보셔서 오른다리 up 점프, 왼다리 틀고 상체 위로 만세.
아래로 내려요. 왼쪽 발등 정면, 다리 뒤로 플랭크. 자, 계속 내쉬면서 마시면서 up dog 하시는 거야. 시선 하늘. 그 다음에 내쉬면서 down dog. 견자세 잘 취하실 거야. 자세 정렬. 손과 손 사이 바라보셨어? 왼다리 위로. 자, 왼다리 점프 들어가셔서 오른다리 사십오 도 틀고 상체 위로 만세. 내려오세요. 손바닥 바닥에. 오른쪽 발등 정면, 왼다리 뒤로 플랭크. 다시 한번 계속 내쉰 호흡에 차투랑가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 그렇지. 자, 호흡 다섯 번. 지금 속도는 좀 더 빨랐죠? 그치? 아까보다. 어깨도 지그시 내리실 거예요. 자, 꼬리뼈 하늘 위로 보내주듯이 에너지. 체중 실으실 때 새끼손가락과 새끼발가락 쪽으로 체중 실지 않겠습니다. 두 번 호흡 더. 자, 시선은 손과 손 사이 바라보세요. 오른다리 점프. 그렇지. 왼다리 점프. 자세 정렬. 자, 마시면서 정면 등 활짝 펴실 거야. 내쉬면서 우타나사나. 무릎 구부리실 거야. 손을 위쪽으로 합장. 시선은 손끝. 마시면 올라오고 내쉬면서 아래로 타다아사나. 호흡 정리. 깊숙하게 가능하시면 계속 코로만 호흡 들어가실 겁니다. 입은 살짝 다무실 거예요. 좋아요. 이제 마지막이에요. 두 다리 뒤로 점프하는 느낌으로 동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속도는 지금 정도 아니면 약간 더 빠른 느낌으로. 타다아사나. 정면 바라보세요. 마시면서 손끝 위로 우카타사나. 시선 손끝 올라오실 거예요. 내쉬면서 우타나사나. 이마 정강이 쪽 마시면서 정면. 등을 펴야 돼. 자, 내쉬면서 두 다리 뒤로 점프. 플랭크 차투랑가. 마시면서 up dog 괄약근 조이고 내쉬면서 down dog. 발바닥 바닥에. 손과 손 사이 바라보셔서 왼다리 up 점프. 오른다리 사십오 도 틀고 상체 위로 만세. 아래로 내려요. 내쉬면서 발등 정면 뒤로 차투랑가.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 자세를 잘 취하실 거야. 손 사이 바라보세요. 오른다리 점프, 왼다리 사십오 도 틀고 상체 위로. 내쉬면서 아래로. 왼쪽 발등 정면, 오른다리 뒤로 계속 내쉰 호흡에 차투랑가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 그렇죠. 이제 다섯 번 호흡. 깊숙하게 어깨 지그시 아래로 꼬리뼈 하늘 위로 보내주듯이 마지막 호흡. 시선은 손과 손 사이 바라보셔서 뒤꿈치를 들고 무릎 살짝 구부리시며 자, 왔다 갔다 손과 손 사이로 점프. 두 다리 모으세요. 자세 정렬 마시면서 정면, 내쉬면서 우타나. 무릎 구부리시고 손끝 위쪽에 합장, 우카타 마시며 올라오고 내쉬면서 아래로 타다사나 호흡 정리. 깊숙하게 호흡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B 동작으로 다섯 번 지금 들어가셨고요. 약간 더 지난번보다 좀 더 빠르게 진행했습니다. 오늘 수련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가슴 앞에서 합장 들어가실 거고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